응, 그래. 향을 맡아보니 되었다. 이대로 넣으면 되겠구나. 아유, 자네도 참 그거 늘 빈손으로 오라고 그리 말해도. 아니, 이게 다 뭔가? 양갱, 양갱, 자네가 직접 만든. 아, 이 동네에서 그리 유명하다는 자네 양갱이로구만. 아니, 근데 뭐 이렇게 양이 많아? 아유, 참, 빈손으로 와도 되는데도. 지금 알았네. 지금 먹어보겠네. 얘야, 가서 양갱 좀 잘라오너라. 응, 너희들 것도 넉넉하게 잘라 나누어 먹고. 그래. 그래서 그건 좀, 어, 예쁘게 다 잘 아물었구만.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어. 어, 이걸로는 우리 의원은 더 이상 안 나와도 될 듯하네. 마지막일 것 같아 양갱 가지고 온 것 아닌가? 고맙네. 잘 먹겠네. 그래, 너희도 가서 먹거라. 응. 음, 과연 유명하다더니 맛이 일품일세. 다 나았으나 마지막 탕약을 지어줄 테니 약재 가지고 가서 다 먹을 때까지는 끝까지 다려 먹도록 하게. 알겠나? 그래. 예, 들어오십시오. 아, 귀한 집 아가씨께서 어쩐 일이십니까? 아닙니다. 뭐 특별할 것 없는 그저 자그마한 의원일 뿐입니다. 어, 양반 나으리들께서 찾으시는 더 좋은 의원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어찌 그곳으로 가지 않고 이곳으로 오셨습니까? 일곱 번이나요? 일곱 번이나 말씀이십니까? 아니, 어찌 탕약을 종류별로 일곱 번이나 바꾸어 먹었는데도 차도가 없으시단 말입니까? 달거리통으로. 아, 예, 뭐 저희 쪽에서도 쓰는 약재들이 있기는 합니다만 드셨던 일곱 번의 약재들보다 좋으리라 말씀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정말 괜찮으시겠습니까? 그렇게까지 뒷감당을 해주시겠다 하니 저로서는 환자를 보지 않을 이유가 없기는 합니다만 귀한 분의 옥체에 잘못하여 예, 무섭습니다. 그럼 약조하신 겁니다. 예, 그럼 제가 직접 맥을 좀 짚어봐도 되겠습니까? 예, 팔을 주시고요.
어, 아씨, 근데 지금도 달거리 중이신 것 맞지요? 예, 달거리통이 꽤 심해 보이시기는 합니다만 음, 그것만이 문제는 아닌 듯합니다. 예, 아씨 혹시 소화가 잘 안 된다거나 두통이 좀 잦은 간격으로 있다거나 하지는 않으십니까? 아무래도 아씨께서 요즘 하고 계시는 걱정거리나 고민거리들이 어, 전반적인 아씨의 건강을 해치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예, 일단 여기서 좀 이것저것 살펴봐 드리긴 할 텐데, 어, 얘야, 가서 달거리 탕약, 응, 다리던 것 하나 내어오너라. 그래. 아닙니다. 특별 대우로 아씨 것을 빨리 내어오는 것은 아닙니다. 달거리통이야 한성바닥 모든 여인들이 다 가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니까요. 달거리통 같은 경우에는 정도의 차이가 심하기는 합니다만 많은 여인들이 느끼는 흔한 질병입니다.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나 간혹 그 통증이 매우 심한 여인들은 하루 반나절 정도는 꼼짝도 못하고 누워있기만 하기도 합니다. 그 정도는 아니시고요. 다행입니다. 헌데 오늘 일이 비가 많이 옵니다. 이런 날엔 혹시 그 통증이 더욱 심해, 심해지거나 음, 그렇진 않으십니까? 그쵸. 맞습니다. 배에 느껴지는 통증보다는 허리나 무릎이나 이런 쪽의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음, 그러실 것 같았습니다. 음. 일단 이 탕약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즉각적으로 통증을 먼저 완화해주는 그런 탕약입니다. 양이 많지 않으니 지금 바로 먼저 드십시오. 예, 잘하셨습니다. 이 약이 통증을 완화하는데 좀 맞다 싶으시면 어, 매달 사람을 보내주십시오. 같은 처방으로 약을 다려 쓰실 수 있게 약재를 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문제가 없을 겁니다. 워낙 매일매일 아픈 여인들이 있다 보니 달거리통 탕약 같은 경우에는 늘 준비되어 있는 편입니다. 달거리통은 이 정도면 처방이 별다를 것은 없습니다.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약을 먹고 집에서 배를 따뜻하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많이 나아질 수 있습니다. 평소에 달거리통이 있을 때 좀 따뜻하게는 많이 해주셨지요? 예, 좋습니다. 일단 거기 앉아 계신 자리도 따뜻한 자리라 도움이 되긴 할 겁니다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쉽게는 조금 더 다른 문제들이 있어 보인다는 것입니다. 보면 소화도 굉장히 잘 안 되시는 것 같고 얼굴 표정을 보아도 약간은 표정이 굳어 있으신 것이 요즘에 좀 큰 고민이나 걱정이 있으십니까? 아, 혼내. 그렇지요. 생각을 완전히 버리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시는 것이 지금 아시기에 가장 필요해 보입니다. 일단 마음을 바로 다스리기는 어려울 터이니 소화라도 조금 잘 되게 이것저것 해드릴 수가 있는데 한번 받아보시겠습니까? 일단 아, 얘야. 가서 아까 그 양갱을 좀 더 내어오너라. 달거리통에는 따뜻함과 통증을 줄여주는 약 말고도 달콤한 것이 통증을 완화해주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 고맙구나. 여기 놓아드릴 테니 천천히 하나씩 드셔보셔요. 이 동네에서 양갱을 아주 잘 만드는 <laughs> 저희 의원 단골 환자가 만들어 온 양갱입니다. 아, 여기선 좀 드시기가 껄끄러우실까요? 제가 같은 것을 먹고 있었습니다. 달콤하고 맛있기만 합니다. 아무 문제도 없는 것이니 마음 편안하게 드셔도 됩니다. 드셔보셔요. 달콤하지요? 일단 얼굴의 긴장을 풀어주는 거에 또 소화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최근에 저희 의원에서 이렇게 얇은 막대로 얼굴을 살짝 자극해주면 조금 편안해진다는 음, 그런 치료법이 개발되었습니다. 하여 얼굴을 살짝 긁어드릴 텐데 전혀 아프거나 하진 않지만 혹시 불편하심이 느껴지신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십시오.
자, 편안하게 계시고 이렇게 인중 쪽을, 윗입술 살짝 윗부분을 살짝 건드려 줄 겁니다. 이렇게 잠깐 멈췄다가 또 한번 이렇게 밖에서 듣는 빗소리가 참으로 아름답지 않습니까? 예. 지금 긁어드릴 때 혹시 간지럽거나 아프거나 하신 점은 없으십니까? 예, 좋습니다. 그대로 편안하게 계시면 몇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귀한 아씨께서 이리 나와 계신 걸 아시면 어르신께서 화가 많이 나실 텐데요. 이렇게 그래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요. 봄에 어르신께서 앞마당에 있는 벚꽃나무 동네 아이들에게 구경시켜 주시겠다고 대문을 열어주지 않으십니까? 온 동네 아이들이 대감 어르신을 참으로 좋아할 것입니다. 아씨도 마찬가지이고요. 그럼요. 그 앞마당의 꽃을 보러 가면 그 꽃보다도 더 고운 마음씨를 가진 아씨가 미소로 반겨주신다는 이야기를 아이들에게 참 많이 들었습니다. 보자. 좋습니다. 어떻게 통증은 없으셨고요. 예, 좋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달거리통은 물론이고 몸에 많은 통증 자체를 줄여주는 약재입니다. 천에 살짝 묻혀 붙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솜에 이런 약을 그렇지요. 저 혼자서 보는 환자들이 벅 많아 고생을 하였는데 그 환자들이 병을 이겨내고 이리저리를 도와주고 있답니다. 얘야, 그 환자는 아무것도 드시면 아니 된다. 그래, 오늘 저녁까지는 물도 안 되니 각별히 주의하여 살펴야 한다. 어린아이들이지만 어찌나 열심히 하는지 너무 기특하고 보기 좋습니다. 아, 안 그래도 최근에 아씨께서 학당을 열 준비를 하신다는 이야기를 소문으로 들었습니다. 혹 그것이 사실입니까? 사실이시면 백성들을 위한 학당이라면 혹 저희 의원에 있는 아이들도 보내도 될런지요?
물론 양반집 자제분께서 가시는 학당이라면 감히 부탁드리지 않겠습니다. 허나 모든 아이들을 위한다는 소문이 있어 이리 염치를 무릅쓰고 여쭤보는 것입니다. 저희 아이들이 참으로 영특하고 똑똑한 아이들이 많습니다. 분명 가르침을 받는다면 더 훌륭한 아이들이 되지 않을까 그리 생각합니다. 예, 꼭 알려주십시오. 자, 이쪽 팔을 한번 뻗어보시겠습니까? 예, 좋습니다. 조금 더 부드러운 곳으로 감아드려야 하나 피부 겉을 꽉 잡아주는 것이 통증 완화에 더 좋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끈으로 좀 묶어드리겠습니다. 잘 묶어드렸으니 이것은 오늘 자기 전에 풀고 약이 묻었던 곳을 부드러운 천으로 한번 닦아내신 후에 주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음, 아쉽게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제가 아직 귀의 혈자리를 조금 눌러봐도 괜찮겠습니까? 이것만큼 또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것이 없는데 감히 제가 손을 댈 수 없어 괜찮으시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눌러드릴 터이니 어, 누르는 위치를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 다음 달거리통이 있을 때에도 똑같이 눌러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많이 아프시지요? 조금만 견뎌주십시오. 예, 좋습니다. 이번에는 저에게 이렇게 손을 한번 보여주시겠사옵니까? 손톱색이 분명히 붉지가 않은 것이 확실히 예, 건강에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물을 좀 많이 드셔야 할 듯합니다. 여러모로 물은 우리 몸에 참으로 건강한 기운을 가져다 주는 것이니 틈이 날 때마다 잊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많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엔 이리 손바닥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제가 몇 군데 또 눌러드리겠습니다. 예, 너무 세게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이리 아파하시니 매번 끼니를 챙겨 드실 때마다 조금씩은 힘드셨겠습니다. 혹 제가 눌러드리는 와중에 트름이 나오려고 한다면 결코 참으시면 아니 됩니다. 나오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뱉으셔야 합니다. 예.
조금 혹시 속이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진 않으시옵니까? 어휴, 좋습니다. 소화가 조금은 이루어졌다는 뜻이니까 아주 좋은 신호입니다. 어, 약도 붙여드렸고 드시는 약도 드셨으니 달거리통도 조금은 내려갔을 것 같은데. 그렇지요. 아까보다는 확연히 줄어들었지요. 음, 그래도 조금 더 그 따뜻한 곳에 앉아 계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완전히 통증이 사라지고 나신 후에 어차피 소화도 조금 잘 되어야 하니 따뜻한 곳에 그렇게 앉으셔서 잠시 저희 의원 구경도 하시고요. 예, 편안해지셨다니 다행입니다. 얘야, 아시게 좀 덮을 것을 가져다 드리렴. 그래. 아이가 덮을 것을 가지고 오면 너무 목 끝까지 이렇게 덮지는 맛이 없고 달거리통이 있는 복부를 중심으로 잘 덮고 따뜻함을 몸에 가득 넣는다 생각하고 앉아 계시면 되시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환자들을 보아야 해서 아닙니다. 잘 쉬었다 통증이 없어지거든 저를 한 번만 불러주십시오. 바로 약재를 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씨. 다음에 또 좋은 연으로 뵙겠습니다. 예. 얘야, 약재가 온 것 같구나. 가서 확인하거라. 저번에 알려준 대로 일곱 번째와 여덟 번째 잘 구별하여 넣어야 한다. 그래. 어디 보자. 아이고, 당신은 이제 침도 안 맞아도 되겠네. 자, 이쪽에서 어깨를 한번 돌려보시게. 그렇지, 천천히. 저번에도 말했지만 일하기 전에 천천히 움직이고 이렇게 돌려주고 일을 시작하는 것이 좋네. 약은 이제 더 이상 필요하지 않네. 그대로 돌아가서 알려준 대로 잘 어깨를 움직이기만 하면 아마 당분간은 통증이 없을 걸세. 그래. 어, 아이고, 우리 꼬마는 어디가 아파서 왔나? 아하, 그래요. 어머니가 아프셔. 그래, 그래. 얘야, 양갱 남은 것을 좀 싸오너라. 응, 이 아이에게 주고, 그래, 그 약재도 좀 챙겨주어라.
음, 저쪽에 가면 약재를 챙겨줄 것이니 너무 울지 말고 어머니 잘 간호해드려야 한다. 음. 아유, 그건 좀 곪은 상처라서 금방 나을 수가 없네. 이것은 하, 상황을 지켜봐야 하네. 며칠 안에 다시 일을 나갈 수 있을지 확답을 줄 수가 없네. 단순히 상처가 아니라 상처가 오래되어 곪아버렸네. 어, 어, 그 약재 떼면 안 되네. 응, 내가 말할 때까지 그 약재는 떼지 말고 환부에 그대로 올려두고 있어야 하네. 결코 떼어서는 안 되네. 누워서 기다리게, 누워서. 예, 아씨. 아니, 통증이 남아있으면 조금 더 이따 가셔도 되는데요. 아닙니다. 자리를 차지하긴요. 환자들이 벅 많지요. 아무래도 요즘 날씨가 따뜻해졌다가 다시 추워졌다가 하다 보니 고뿔 환자들이 벅 많이 늘어났습니다. 예, 아씨. 아, 약값과 오늘 치료비는 앞쪽으로 가시면 설명해드리는 이가 있을 것입니다. 거기서 설명을 들으시고 값을 치러주시면 됩니다. 예. 오늘, 오늘 이 의원에 온 모든 사람의 것을 대신 값을 치르시겠다고요? 아유, 아씨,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아픈 아이들이 많이 오는데 값을 치르지 못하여 약을 타가야 하는 만큼 타가지 못하는 이가 참 많았습니다. 예, 치러주시는 그 값으로 제가 더 많은 환자들 잘 돌보겠습니다. 다음 벚꽃 볼 수 있을 때는 저도 대문 안으로 꼭 들어가서 아씨께 인사, 문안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아씨, 조심히 가시고요. 약재는 예, 그쪽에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예, 몸 따뜻하게 해주고 걱정 고민 많으셔도 오늘은 푹 주무셔야 합니다. 예, 그럼요. 가끔 조금 마음이 너무 힘들다 하면 오늘 제가 해드린 것처럼 얼굴을 살짝 만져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 예, 안녕히 가십시오.